예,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서대문구 참여예산제 학교로 또 뵙게 됐습니다. 음, 이번 시간은 참여예산 사업을 만드는 방법과 관련된 구체적인 좀 실무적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뭐 일 강, 이 강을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 이 강은 이제 제도와 관련된 이야기였다면 이제 삼 강에서부터는 조금 더 구체적인, 어, 내용을 한번 다뤄보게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정말 우수한 사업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우수한 사업이라는 게 뭐냐면은요, 와, 이런 생각을 왜 아무도 못했지? 이런 겁니다. 보통 이 참여예산제 초기에는 다 그런 사업이 있는 줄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민들에게 사업을 제안해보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미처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막 이렇게 참신하고 그다음에 신선하고 막 이런 사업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사실 그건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 주민들이 사업을 제안하기 위해서 연구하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런 사업이 있었으면 이미 행정에서 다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해외 사례를 살펴보고 이런 것들 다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보면, 어떤 의미에서 보면 참여예산 사업이라는 것은 진부한 사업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도 못했던 거죠. 그러니까 누구나 다 생각할 법한데 사실은 이런저런 이유로 안 되었던 사업들이 참여예산 사업으로 제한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이를테면 이 사업의 사례를 한번 보죠. 이 사업의 목적을 보면 되게 분명합니다. 어두운 골목길이에요. 밤에 다니기가 어, 무서운 겁니다. 어두운 골목길을 밤에 다니는 게 무서우니까 어떻게 하죠? 거기에 야간 가로등을 달아달라 라고 하는 사업 제안을 하는 겁니다. 되게 명확하죠. 되게 명확합니다. 그런데 보통 주민들이 사업을 제안할 때 이렇게 명확한 것만 사업을 제안하지 않습니다. 왜냐? 너무 사소해 보이거든요. 그렇잖아요. 밤에 골목길에 가로등 달아달라고 하는 게 마치 되게 이렇게 그 별, 별 문제 아닌 건데 자잘한 문제인데 혹은 너무 이기적인 건데 이거를 그냥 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거기에 덧붙입니다. 저녁 시간에 방문할 수 있는 야간 관광지로 개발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걸 덧붙입니다. 왜냐? 내가 내는 사업이 좀 더 더 공익적이고 또 전체를 위한 사업인 것처럼 내세우고 싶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민들은 이런 마음을 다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사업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뭐 적게는 두 개, 많게는 세네 개 이런 것들을 막 붙여요. 근데 그렇게 붙이면은, 그렇게 붙이면은요, 낼 때에는 마음이 좀 편할 수는 있어도 이 사업을 심사하는 과정에서는 정말 골치 아픕니다. 지금 예시로, 아까 예시로 말씀드렸던 어두운 골목길을 밝히자라고 하는 사업은요, 그냥 단순하게 어, 지역 안전 문제로 접근하면 제일 간단한 문제입니다. 근데 이것을 야간 조명 문제로 가고 야간 관광지 문제로 가게 되면요, 이것은 안전 문제로만 다룰 수 있는 게 아니라 문화관광부서나 이런 부서의 사업과 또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사업이지만 그 사업의 목적에 따라서 한 개, 아니 두세 개, 혹은 더 많으면 세네 개의 부서들이 같이 연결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사업은 어떻게 되느냐? 공중에 뜨게 됩니다. 그러면 이 공중에 뜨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최초에 이 사업을 제안한 분들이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모호해집니다. 그래서 참여예산 사업을 제안하실 때에는 너무 많은 목적을 넣지 마십시오. 그게 음, 사업을 제안할 때 마음의 위안은 되셔도요, 그게 심사 과정에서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해결하고 싶은 문제 자체에 집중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다시 강조드리지만 주민이 제안하는 사업에 경중은 없습니다. 그것을 제안하는 주민들한테는 다 소중한 사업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제안하는 사업 중에 어떤 것들은 사소하고 어떤 것들은 중요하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해결하고 싶은 문제 자체에 집중을 해주시면 제일 좋다라고 하는 걸 꼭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하고 싶은 사업이 되게 복합적인 사업이야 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 복합적인 사업을 다 쪼개시면 더 좋습니다. 다 쪼개서 그것을 여러 부서에서 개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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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업으로 할 수 있도록 다 이렇게 분리해 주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목적을 단순화한다 라고 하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내가 제안하는 사업이 매년 매년 해야 되는 사업인지 아니면 일 년 정도 해도 충분한 사업인지에 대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일 년 내에 끝낼 수 있는 사업들로 그 사업의 제안 내용을 압축시켜 주시면 참여예산 사업으로 선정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어, 실제로 제안되어 있는 사업들을 보면 이제 되게 간단한 것들 되게 많아요. 이를테면 등하굣길에 교통안전 옐로카드 부착, 요것도 이제 참여예산 사업 우수 사례로 뽑혔던 건데 되게 간단한 아이디어입니다. 관내에 초등학교 일, 이 학년 가방에 야광색으로 반짝반짝거리는 카드를 부착하는 사업을 참여예산 사업으로 했던 겁니다. 이런 것도 되게 간단한 아이디어죠. 그리고 뭐 지역의 어떤 그 공원에 어떤 시설물을 설치하는 것, 이런 것들도 참여예산제로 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와 정말 신선하네 이런 거 아니죠. 되게 진부합니다. 그러니까 참여예산 사업은요, 음, 진부합니다. 당연하죠. 가장 익숙한 사업을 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참여예산제에서 중요한 건 사업 자체의 신선함이 아니라요, 그 사업을 통해서 해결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구체적으로 문제가 해결되면 그건 좋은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거죠.
어, 아주 노후화되어 있는 주거지에 어, 계단이, 계단의 그 단차가 이렇게 다른 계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요쪽 집에서 요 계단 만들고 요쪽 집에서 요 계단을 만들면 이렇게 단차가 다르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짧아요. 어, 그래서 이거를 구나 내진 동에서 민원으로 해결하기에는 조금 너무 사소합니다. 근데 그걸 이용하는 주민들은 이렇게 발을 헛디뎌서 맨날 다칠 위험이 있는 거죠. 그러면 그거는 돈이, 돈이 많이 들어서가 아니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참여예산제로 갈 수 있습니다. 그냥 단차만 맞춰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처럼 좋은 참여예산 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구체적인 문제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의 내용이나 형식이 너무 신선하고 새롭고 뭐 이런 것에 강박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참여예산 제다운 사업은 문제가 되게 구체적인 사업들이 참여예산제 다운 사업이다 라고 하는 걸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사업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사업을 제안하고 또 참여예산위원회에서 사업을 결정하지만 결국에 그 사업을 집행하는 것은 행정에 있는 사업부서입니다. 그리고 행정에 있는 사업부서는요, 이미 수많은 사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여예산제로 선정된 사업은 이미 사업을 보따리로 갖고 있는 사업부서에서 기존의 사업과 섞어서 집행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걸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 사업을 제안할 때 내가 내는 사업이 지금 서대문구의 여러 사업부서들 중에서 어떤 부서에서 하면 가장 적절할 건지 정도를 가늠하고 내시면 그 사업을 반영시키는데 훨씬 더 좋습니다. 한 단계 더 나아가면은요, 내가 사업을 제안하고자 하는 그 사업부서의 기존 사업 중에서 내가 내는 사업과 유사한 사업이 있는지를 살펴보시면 훨씬 더 사업을 구체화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이미 부서에서 하고 있는 사업들을 참조해서 기존에 하고 있는 사업을 더 보완하거나 혹은 기존 사업과 다른 사업을 제안하면 훨씬 더 수용되기가 좋은 거죠. 근데 내가 내는 사업과 행정에서 이미 하고 있는 사업이 유사해요. 그러면 이제 이런 사업들은 사실은 적격 검토에서 탈락이 될, 그러니까 부적격으로 판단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물론 그걸 또 심의 과정에서 보완하고 수정해서 또 이렇게 적격으로 만들 수도 있겠지만 사업 제안할 때 그런 것들을 미리 염두에 두고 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서대문구 홈페이지에 가시면 분야별 정보라고 하는 메뉴를 통해서 이미 서대문구에서 하고 있는 사업의 목록들을 다 확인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살펴보시고 사업을 제안해 주시면 좀 더 좋겠다. 이게 지금 보여드리는 게 이제 그 서대문구의 사업부서들의 목록입니다. 대략 이렇게 저렇게 있죠. 그러면 사업 제안을 할 때, 야, 내가 내는 사업이 음, 어느 부서에서 하는 것이 적절할까 정도를 염두에 두면은요, 사업을 구체화하는 데 도움이 돼요.
제가 이것을 강조드리는 이유는 이 부서, 이 부서, 이 부서가 협력해서 하면 되지 안 된다고 강조드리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사업이 나빠서가 아니고요. 행정에서 사업을 하는 관행과 맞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지금 저기 국, 국마다 부서가 이렇게 포도줄기, 그러니까 포도송이처럼 이렇게 달려 있죠. 그러니까 이 국 안에서는 협력을 가능할 수도, 그러니까 협력이 가능할 수도 있는데 이 국을 넘어서는 부서들은요, 사실은 이 국, 국 차원에서 하는 정책 사업을 하기에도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협력하는 거 불가능합니다. 만약에, 만약에 두 개 부서, 세 개 부서가 같이 해야 되는 사업이라고 생각된다면 그거를 부서마다 쪼개서 차라리 세 개의 사업으로 제안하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음, 기술적인 측면입니다. 그러니까 원리나 혹은 원칙적인 측면에서 보면 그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사업부서에서 그런 것들을 다 신경 써서 참여예산 사업이면 부서 간 협력도 잘 해서 하면 제일 이상적이죠. 하지만 앞서 강조드린 대로 부서는 이미 자기네들이 해야 되는 사업의 목록을 이만큼 갖고 있습니다. 참여예산 사업은 거기에 부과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과되는 사업을 이 부서에서 집행을 하고자 한다 할 때에는 기존에 갖고 있는 사업 목록과 비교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이 참여예산 사업을 해야 좀 더 수월하게 이 사업을 진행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염두에 두시면 어, 내가 사업을 제안하고 그것이 이후에 심의 과정이나 혹은 부서 적격 검토를 할 때 좀 더 용이하게, 어, 좀 더 수월하게 반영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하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사업 제안 시 고려할 점과 관련된 굉장히 긴 목록이 있는데요. 이것들은 참조해 주시면 좋습니다. 어, 이것을 참조해 주시면 좋겠다 정도로 얘기하는 이유는요. 어차피 저 부적격 사유들을 다 고려해서 사업 제안을 하기 힘들어서 그렇습니다. 저거는 아마 부서 적격 검토 과정에서 부서에서 이미 다 활용해갖고 판단을 해주실 겁니다. 고민해야 되는 건 뭐냐? 그럼 저 부적격에 해당되는 거는 그냥 사업이 사라지는 거냐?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저 부적격 사유를 해소할 수 있으면 그 사업은 적격 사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저 부적격의 목록은 뭐냐라고 하면 저거를 가급적 회피할 수 있는 수단을 찾으시면 됩니다. 사업 선정 절차는 이제 그 보는 바와 같고요. 그래서 뭐 일월부터 유월까지 이제 접수된 어 사업들을 바탕으로 해서 부서 적격 검토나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참여예산위원회 심사를 하고 주민투표를 통해서 결정이 되면 그게 올해 하반기에 어 예산 안으로 포함이 돼서 지방의회로 송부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참여예산제라고 하는 것은요, 고정되어 있는 제도가 아닙니다.
과거에는, 과거에는 사업을 제안하면 제안한 거에서 끝이었지만 제도가 변화하면서 제안자가 사업을 구체화하는 과정에도 참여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참여예산위원회가 오엑스 방식으로 사업을 심사했던 것에서 이제는 제안 사업을 좀 더 구체화하는 여러 가지 장치들을 만들, 만들어 놓고 또 이 사업을 가급적 어떻게 반영시킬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도라고 하는 것이 끊임없이 바뀌어가고 있는데 이 바뀌어가고 있는 방향성은 단 하나의 목적을 위해서 바뀌어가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주민들이 낸 사업을 더 많이 반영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 목적을 향해서 이 제도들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제안하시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두려워하지 말고요. 그리고 이 올해, 올해 선정이 안 됐다고 해서 뭐 낙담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꾸준히 지역의 문제는 뭐고 또 우리 동료 이웃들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관찰하고 지속적으로 사업을 제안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로 참여하느냐에 따라서 이 제도는 또 진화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참여에, 여러분들의 참여에 이 제도의 미래가 달려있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좋은 사업들, 아니 그 이전에 좋은 문제들을 많이 많이 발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